안녕하세요. 건강코치입니다. 오늘은 좋은 오메가삼 고르는 법으로 꼭 확인해야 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오메가삼 선택 기준, 오메가삼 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메가삼 순도는 오메가삼가 얼마나 순수한가를 나타내는 정도로 순도가 높은 오메가삼는 불순물과 불필요한 지방산을 많이 제거한 정제가 잘된 순수한 오메가삼입니다. 고순도 오메가삼는 오메가삼 기능성 물질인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많이 들어있고 순도가 낮은 오메가삼 오일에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적게 들어있어 오메가삼 효과가 떨어집니다. 오메가삼 생산 공정을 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 여러 단계 오메가삼 생산 공정을 통해 피시 오일에서 불순물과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만을 추출하여 모으면 우리가 먹는 오메가삼가 됩니다. 원료 단계인 피시 오일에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약 삼십 퍼센트만 들어있습니다. 중간 단계에는 불순물과 기타 지방산을 제거하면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최종 단계에서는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다양한 순도를 가진 오메가삼 오일이 생산됩니다. 오메가삼 순도 육십 퍼센트 제품은 오일을 담은 캡슐 안에 약 육십 퍼센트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이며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불필요한 지방산이 들어있습니다. 반면 오메가삼 순도 팔십 퍼센트 제품은 동일한 크기의 캡슐을 먹어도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팔십 퍼센트, 나머지 이십 퍼센트만 기타 지방산입니다. 어떤 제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메가삼 순도를 계산하는 방법은 영양기능 정보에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에서 일일 섭취량을 나누면 순도 퍼센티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내가 먹는 오메가삼, 유명한 연예인들이 광고하는 오메가삼, 가격도 저렴한 오메가삼, 과연 좋은 제품일까요? 오메가삼 순도를 확인해보면 약 육십 퍼센트 중순도 제품이 참 많습니다. 또한 오메가삼 이피에이와 DHA 일일 섭취량도 육백 밀리그램 정도로 정말 낮습니다. 좋은 오메가삼 고르는 법. 첫째, 이피에이와 DHA 일일 섭취량은 천 밀리그램은 되는지. 둘째, 오메가삼 순도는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지. 셋째, 초임계 알티지 오메가삼로 소화 흡수가 잘 되는지. 적어도 이 세 가지는 꼭 확인하세요.